국내 건설사 기술사 자격수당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회사명 공개 없음. 안녕하세요, 잉어입니다. 잉어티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은 당연히 기술사 수험생이거나 향후에라도 기술사에 관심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당연히 기술사를 취득했을 때 누릴 수 있는 혜택에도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기술사 취득 시 여러가지 어드밴티지가 있을 수 있지만 직장인이 제일 직접적으로 누릴 수 있는 혜택은 단연 각 회사에서 지급해주는 자격수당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간의 동기부여도 될 겸 재미로 보시라고 제가 알고 있는 국내 상위 건설사들의 기술사 자격수당의 추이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직접적으로 땡땡 건설이 수당이 어떻고 엑스엑스 엔지니어링은 수당이 어떻고 이런 식으로 회사 입장에서는 나름 기밀사항이라고도 할 수 있는 각 사의 복지사항을 줄줄 읊어버리면 여러분의 소중한 잉어티비가 큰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건설 관련 회사를 크게 가, 나, 다 집단으로 나누어 가 집단의 임의의 회사 A사부터 G사까지, 나 집단의 H사부터 L사까지, 다 집단의 M사부터 Q사까지 기술사 자격수당 기준을 대략적으로 소개하고 평균까지 내봄으로 대략적인 국내 기술사 수당의 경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나, 다 집단의 구분 기준도 소개해드리는 회사의 선택 기준이나 소개 순서도 완전히 잉어 마음대로 하였으며 또한 임의로 붙인 회사의 가명도 알파벳 순서로 순서대로 부여했기에 해당 회사의 실제 이니셜과는 전혀 상관이 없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즉, 이 자료에서 여러분이 얻게 되는 정보는 현재 국내 건설 관련 회사에서 지급하고 있는 기술사 수당의 대략적인 큰 추이, 그리고 다양한 지급 기준, 그리고 시청자 본인 회사의 지급 기준에 대해 말씀드릴 때 어? 이거 우리 회사 같은데? 라는 재직자만 알 수 있는 반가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반가움에 나도 모르게 댓글에 A사 땡땡 건설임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다시면 제 의도와 다르게 특정 회사의 기밀 정보가 공개되어 버리므로 그 댓글은 즉시 아무도 볼 수 없도록 숨김 처리되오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이해의 용이성을 위해 미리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일반 기술사란 통상 시공기술사, 품질시험 기술사, 안전기술사 등을 뜻하고 전문기술사란 통상 구조기술사, 토질 및 기초기술사, 도로 및 공항기술사, 항만기술사 등을 뜻합니다. 일반 기술사와 전문기술사 수당이 다른 회사들이 많아 미리 말씀드립니다. 먼저 가 집단의 A사는 일반 기술사 수당이 월 삼십만 원, 전문 기술사 수당이 월 사십만 원입니다. 또 한 개 이상 기술사를 취득하는 중복 기술사의 경우 추가 한 개까지만 인정하고 수당의 오십 퍼센트만 지급합니다. 가 집단의 B사는 일반 기술사 수당이 월 삼십만 원, 전문 기술사 수당이 월 오십만 원, 다만 중복 기술사는 인정하지 않고 한 개까지만 인정하네요. 가 집단의 C사는 일반 기술사 수당 월 이십만 원, 전문 기술사 수당 월 삼십만 원, 중복 기술사는 개수 상관없이 인정하되 수당의 오십 퍼센트만 지급합니다. 가 집단의 D사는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삼십만 원, 중복기술사는 한 개까지만 수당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가 집단의 E사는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이십만 원, 중복기술사 수당은 없습니다. 가 집단의 F사는 일반 기술사 수당 월 삼십만 원, 전문기술사 수당 월 오십만 원, 중복기술사는 한 개까지만 수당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가 집단의 G사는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삼십만 원, 중복기술사 수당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나 집단의 H사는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삼십만 원, 중복기술사 수당은 없습니다. 나 집단의 I사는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삼십만 원, 중복기술사는 한 개까지만 수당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나 집단의 J사는 일반 기술사 수당 월 삼십만 원, 전문기술사 수당 월 오십만 원, 중복기술사 수당은 없습니다. 나 집단의 K사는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삼십만 원, 중복기술사 수당은 없고요. 나 집단의 L사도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삼십만 원, 중복기술사 수당은 없습니다. 다 집단의 M사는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삼십만 원, 중복기술사 수당은 없습니다. 다 집단의 N사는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삼십만 원에 중복기술사 수당은 없지만 별도 포상금이 이백만 원 주어집니다. 다 집단의 O사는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삼십만 원, 중복기술사 수당은 없습니다. 다 집단의 P사는 일반 기술사 수당 월 이십만 원, 전문기술사 수당 월 오십만 원, 중복기술사 수당은 추가 한 개만 오십 퍼센트 허용합니다. 다 집단의 Q사는 일반 기술사, 전문기술사 수당 모두 월 오만 원, 중복기술사 수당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A사부터 Q사까지 기술사 수당 평균을 살펴보자면 일반 기술사는 이십칠만 원 정도, 전문기술사는 삼십삼만 원 정도의 수당으로 보여지네요.
물론 일부 회사 데이터의 평균이기는 하지만 현재 국내의 대략적인 수당이 이 정도다 라는 참고 정도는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기술사 수당이 전체적으로 조금 더 상향되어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투자하여 기술사 시험을 통과한 분들의 처우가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잉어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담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끝!